안녕하십니까, KT카드플러스입니다. 2015년 7월부터 여신전문금융업법에서 IC카드 우선 결제 법령을 개정하였기 때문에 지금은 IC카드를 먼저 꽂아야지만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마그네틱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방식들 마그네틱으로 결제했을 경우에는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IC카드입니다. 카드를 IC 슬롯에 넣으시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결제를 하게 되면 이 칩이 불량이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IC카드 처리 오류, MS로 거래하세요라는 문구를 띄워주기 때문에 이때는 IC카드를 제거하시고 바로 마그네틱 부분으로 긁으시면 정상적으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순서를 요약하자면 첫 번째는 무조건 IC카드를 넣으셔야 되고요. IC카드가 불량일 때는 문구가 뜨기 때문에 그 문구에 따라서 마그네틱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금액을 넣어 보겠습니다. 입력 누르시고요. 할부 개월수가 일시불일 경우에는 그냥 입력만 누르시면 됩니다. 서명 5만원 넘기 때문에 서명을 하셔야 되고요. 기다리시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찢어주시면 됩니다. 자, 취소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IC 칩이 불량이기 때문에 역시 IC 칩이 불량인 경우는 마그네틱 결제를 취소하셔야 되는데요. 자, 취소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거래 취소. 자, 1번 신용거래 취소는 시간이 지난 다음 지난 거래 취소고요. 이때는 반드시 영수증이 있어야 되고 승인번호부터 해서 다 입력을 하셔야지만이 취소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바로 앞에 취소기 때문에 3번 직전 거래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액을 한 번 더 확인하신 후에 맞으면 입력을 누르시면 되고요. IC 카드를 꽂아주세요 할 때에 역시 기존의 카드를 꽂으시면요, 불량이라고 옆으로 바로 꽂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순서를 따라 주셔야 되는데요. IC 카드 불량일 경우에는 다시 넣고 MS로 거래하세요라는 메시지를 확인하신 후에 제거하신 후에 역시 마그네틱으로 옆쪽으로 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카드를 꽂지 않으셔도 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거래 취소가 완료가 됩니다. 순서는 항상 IC 우선이고 IC가 불량일 경우에 마그네틱으로 결제하는 방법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결제를 하시다 보면 애매하게 불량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완벽한 불량이 아니고, 그때는 카드를 처음부터 아예 칩이 없는 쪽으로 꽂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칩이 없다고 인식해서 바로 MS로 거래하세요 뜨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역시 긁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